네, 이번 시간 예 대표님의 날카로운 분석과 해석을 통해 신문을 통해 또 미래를 예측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신문남 코너 속의 코너로 문을 열어볼 텐데요. 대표님, 오늘은 어떻게 가볼까요?
예, 오늘은 거꾸로 풀 버전.
<laughs> 거꾸로 풀 버전.
예, 거꾸로 풀 버전입니다. 거꾸로 풀 버전으로 한번 가보시자고요.
네.
자, 기억을 더듬으시면서 정신을 깨우고, 그죠?
네. 맞아요.
뇌를 깨우고 가시자고요.
두뇌 활동 촉진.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무리부터 거꾸로죠.
자, 네, 그죠? 이거부터 되고, 그죠?
네, 다음 저희가 허리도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그죠? 허리, 그죠?
자, 그 다음 네, <laughs> 맞는 거죠?
그리고, 예, 그죠? 이거 맞잖아요.
그죠? 네.
예, 그죠?
그리고 네, 웨이브.
그리고 이겁니다. 이거.
네, 손목 풀어주시고 다음은 또 털어주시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자,
스트레칭.
그죠?
네, 아우 좋습니다.
뚜둑 소리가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제대로 들렸어요.
예, <laughs> 뚜둑, 뚜둑, 뚜둑 소리가 나요.
<laughs> 맞아요.
그죠?
그다음에 고개도 편하게 돌려주시고요.
그죠? 그리고, 예, 그렇죠.
네, 그다음에 하늘을 저희가 봐야 되겠죠? 맞나요?
예, 예. 잠깐, 우리, 어깨.
<laughs> 저희 고개, 아, 어깨.
예, 그죠?
아, 깜빡했네요.
어깨. 어깨. 뭐가 하나 빠졌다 싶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꼭 뭐가 있어요.
예, 그죠? 예, 그리고 이거 깍지 끼고 하늘 보고.
네, 그다음에 깍지 하늘. 네, 쭉 펴주시고, 아, 상한가.
마지막! 자, 상한가 동작. 쫙 늘려주십니다.
와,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자, 뇌를 깨우고 정신을 맑게 했으니까.
네. 네.
자, 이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신문 읽어보죠.
예, 첫 번째 기사입니다.
네.
슥, 슥, 슥. 이 얘기예요. 그냥.
<laughs> 아, 쓱, 쓱.
슥, 슥.
아, 그러네요.
그죠? 예.
<laughs> 와.
SSD. 이게, 이 SSD는 Solid State Drive. 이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러니까 이제 저장 장치, 보조 기억 장치, 뭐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 SSD를 장착한 노트북들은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네.
그죠?
맞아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뭐 부팅 속도도 엄청 빠릅니다. 그죠? SSD를 장착한.
네.
우리 빠른 걸 좋아하는 민족으로서. 예, 예.
한국인은 그쵸. 속도를 굉장히 중시하죠.
그렇죠. SSD는 굉장히, 그리고 이 발음 자체도 굉장히 뭔가 그죠?
맞아요.
이렇게 가는 거. 그 다음에 신세계.
<laughs> 네.
신세계가 SSG잖아요. 그죠?
맞아요.
슥. 그죠? 슥.
쓱.
예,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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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어떻게 또 딱.
이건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
<laughs> 네.
SK 하이닉스의 이 SSD, Solid State Drive를 여기 신세계 이마트몰 뭐 이런데 이마트 뭐 일렉트로몰 이런데에 입점을 했어요.
어.
SSD를 가지고 입점을.
와.
그러니까 광고 카피인데 어찌됐든 이 SSG와 SSD가 좀 비슷하니까 이걸 잘 활용해서 아마 광고로 나섰는데,
네. 그러니까요. 어.
이 SSD는 앞으로 향후 이제 뭐 지금 나오는 노트북들은 거의 SSD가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
네.
슥 이 장착이 돼서 나와요. 왜?
그렇죠.
속도가 그만큼 빨라야 되니까. 근데 진짜 이 매직이 있어요. 이 SSD의 매직.
매직이요. 어떤 건가요?
진짜 구형 컴퓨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SSD를 장착해요.
음.
속도가 신형 컴퓨터만큼 나옵니다.
구형 컴퓨터에도 적용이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쓷만으로.
그러니까 SSD 구매자들이 컴퓨터를 막 바꾸기보다는 SSD를 구매해서 이걸 새로 윈도우를 까는 이런 구매자들, 그렇죠.
네. 음. 네. 아. 장착만 해도.
구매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거죠. 이 SSD 판매량이 굉장히 늘었는데 삼성의 SSD도 프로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금 많이 팔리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SK 하이닉스도 판매량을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건 SK 하이닉스를 주목해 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음.
SK가 이런 플랫폼들을 늘려가고 있는 것들을 주목해 보자는 거예요.
네.
SK는 완벽한 플랫폼 구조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SK는 뭐 앞으로 초연결적 구조의 SK텔레콤, 초지능적 구조의 SK 하이닉스, 그리고 초플랫폼 구조의 SK 네트워크스, 그리고 초바이오적 기업으로서의 SK 바이오팜, SK 바이오사이언스, 그죠?
맞아요. 네. 음.
이 플랫폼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뭐 하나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정유, SK, 뭐 이 SK 정유부터 시작해서 배터리, SK 이노베이션 이런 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거든요.
와.
미래 산업 쪽으로만 계속 치고 있는데 여기에 ESG까지 만났어요.
네. 진짜. 네.
그러니까 친환경, 뭐 이제 친환경 경영 이런 부분 ESG까지 만났어요.
야. 네. 음.
그렇기 때문에 SK가 자꾸 제가 눈에 들어오고 자꾸 뭔가 확인했을 때도 SK 지주회사도 좋아질 수밖에 없겠다 하는 그 구조에 대해서 계속 신문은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네. 음. 네.
앞으로 SK 엄청 좋아진다? 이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그렇네요.
자, 이 부분을 꼭 좀 참고하시라고 슥, 슥 이걸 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쓱. 네.
아시겠죠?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두 번째 기사 바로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요.
무차별 랜섬웨어 공격, 한국 핵심 기업들이 떨고 있다.
아, 랜섬웨어.
예.
음.
얼마 전에도 랜섬웨어로 뭐 많은 미국 기업들이 공격을 당했고, 그 공격을 통해서 그들이 요구한 건 비트코인이었습니다.
네. 음. 네.
지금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조차도 사실은 지갑 속에 있을 땐 공격을 못 받아요.
음.
이 블록체인 방식은.
네.
해커들이 공격을 못 해요.
어.
왜?
블록체인은요?
블록체인은 각자의 지갑이 막 사슬만 구조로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공격을 못 해요.
음. 와.
진짜 랜섬웨어가 공격이 안 되는 유일한 게 블록체인 방식.
그렇군요.
근데 그래서 블록체인 방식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렇네요.
근데 딱 어디는 공격이 되느냐?
네.
이 코인들이 모이는 곳, 거래소는 공격이 돼요.
음. 아, 블록체인은 공격을 못하지만 거래소는 공격이 가능하다.
예, 거래소는 공격이 돼요. 그래서 거래소가 이제 해커들이 많이 공격하고자 하는 대상 중에 하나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예, 훔치고 싶겠죠.
그렇겠어요. 음. 맞아요. 거기에 자금이 많은 자금이 몰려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런 거 훔칠 생각하지 말고 사람의 마음을 훔칠 생각해야지.
<laughs>
그죠? 희한한 애들이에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돈에.
돈에 눈먼 애들이죠.
음.
근데 얘들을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음.
얘들이 기술력이 <laughs> 워낙 뛰어나서 그러니까 막 공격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천재일 것 같아요. 네. 음.
자, 결국은 이게 온라인화 되어지는 세상의 또 다른 하나의 병폐입니다.
어.
모든 게 온라인화 되어져 가는 세상. 심지어는 바로 옆에 있는데도 카톡으로 주고받는 세상.
맞습니다. 맞아요.
그 온라인화 되어가는 세상의 또 다른 병폐. 결국은 보이스피싱, 랜섬웨어, 뭐 이런 모든 것들은 온라인화가 되어져 간 세상 때문입니다.
음.
사실 우리 이전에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이런 거 걱정이나 했어요?
전혀 안 했죠.
전혀 안 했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걱정 안 했어요. 왜?
음.
스마트폰이 이렇게까지 공급되기 전에 무슨 보이스피싱? 그런 거 걱정 전혀 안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게 각자 전화기, 퍼스널 모빌리티가 등장하고 퍼스널 그 모바일 폰이 등장하면서 그게 결국 뭐가 되느냐?
네.
이걸 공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기죠.
그렇죠.
그리고 모든 것이 공동화망, 전산 공동화가 되니까 이걸 공격하는 굉장히 뛰어난 천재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뭘 딴 데 굴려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좋은 데 굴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 그러면 아, 그런 천재들이 있네라고 끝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그 산업이 뜬다는 얘기는 이게 온라인화 되어진 세상 때문에 또 하나의 병폐가 생긴다는 건 이걸 막고자 하는 또 하나의 산업이 생기는 거예요.
빠르게. 네, 맞아요.
그게 뭐냐? 보안 관련주.
역시나 여기서도 보안 관련주가 핵심이네요.
그렇죠. 보안 관련주가 핵심이죠.
네.
디바이스를 로그인할 때 바이오를 한다. 이게 바이오로그디바이스의 어떤 핵심이잖아요.
맞아요.
이 부분을 봐야 된다.
최근에 주가 흐름 상당히 좋았잖아요.
그렇죠.
계속해서 좋아요.
계속 지금 좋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이게 지금 정치권 테마하고도 약간 엮였어요.
바이오로그디바이스. 네. 또 엮여 있군요. 그것까지.
그 두 가지 더블 모멘텀이 있는 거죠.
네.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이재명 도지사 관련주로.
그럼 폭발적이겠네요.
예.
주가 상승이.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같이 이제 엉켜졌는데, 사실 저는 이 부분은 빠졌으면 싶었어요.
맞물려서. 네.
왜냐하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만으로도 미래 가치가 있는데 굳이 왜 여기 대선이 엮였을까?
네.
이런 아쉬움이 조금 남아요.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가치가 또 희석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와 관련해서 최근 보안 관련주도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네.
자, 잠깐 보자면 라온시큐어.
네. 네.
라온시큐어도 최근에 이제 사상 최고가를 만들어내고 있고, K사인 마찬가지예요.
와.
K사인도 엄청나게 급등했거든요.
그렇네요.
지란지교 시큐리티, 이것도 최근에 보세요. 굉장히 급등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한빛소프트 역시 마찬가지예요.
급등했네요. 맞아요. 한빛소프트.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보안 산업의 새로운 눈, 새로운 이 산업을 새롭게 보는 시각이 등장했다는 거죠.
네.
그럼 이 산업이 야, 지금까지 잘 떴어. 내일부터는 보안 안 해도 돼. 이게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더욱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이제는
네.
디바이스가 이렇게 많아지고 있다. 아, 이게 랜섬웨어 공격도 있고 그러니까 다시 아날로그로 우리가 돌아가자. 이게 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이미 흘러온 시대.
막는다고 막아질 수 있는 시장이에요. 이미 벌어졌어요. 이미 벌어지고 더 확대되고 있고.
맞아요.
그죠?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것은 결국은 또 다른 산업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게 바로 보안산업이고, 그 핵심에 지금 바이오로그디바이스, K사인, 지란지교 시큐리티 이런 회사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한빛소프트 뭐 이런 회사들은.
네.
예, 그 중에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두 가지 더블 모멘텀이 생긴 거. 요걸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기사 발췌해 봤습니다.
네.
자, 세 번째 기사 바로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예. 자율 전기차 수요 폭발할 것, 차량용 반도체주 가속페달. 자, 뭐 텔레칩스 얘기도 나오고, 그죠?
네.
미국 MCU 독자 개발했다. 제가 최근에도 반도체 얘기 드리면서 DB하이텍, 텔레칩스, 어보브 반도체 얘기했었죠, 그죠?
맞아요. 네.
Micro controller unit의 중심 회사. 사실 어보브 반도체가 이 MCU, micro controller unit의 핵심 소재를 많이 다루고 있는 회사고, 텔레칩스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차 쪽의 MCU, 여기는 독자 개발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네.
여기에 보면 해성 DS, 칩스앤미디어, 이게 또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데, 저는 여기서 간단하게 끊을게요.
네.
자, 자율전기차 수요 폭발한다. 물론 이런 주식 관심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네.
좋아요. 텔레칩스 좋습니다.
네.
칩스앤미디어 좋아요. 근데 더 중요시하게 봐야 될 건 뭐냐?
네.
이 센서 시장에서 굉장히 앞서 나가 있는 회사, 이미 많은 특허를 갖고 있는 회사, LG이노텍.
네. 네. LG이노텍.
그죠?
네.
그 회사 주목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나이트 비전 계속 얘기했잖아요. 자율주행차가 되려면 나이트 비전 돼야 된다.
네.
이 센서 쪽에, 차량용 센서 쪽에 굉장히 앞서가 있는 회사, 트루윈.
적외선 카메라. 트루윈.
그죠? 요 회사들 주목해 보셔야 되고, 뭐 지금 그 일반적으로 차량용이 아닌 그쪽에서 센서 시장으로 좀 유명한 회사는 QSI입니다.
네. QSI요.
예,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 조금 주목해 보시면 앞으로 이 시대는 이미 펼쳐진 시대가 아니고 개화하는 산업이에요.
네.
자율주행차 산업이.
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매력이 넘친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오늘도 이제 시원하게 이제 사이다와 같은 이슈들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이제 핫한 이슈들 또 신문 내용들 전해주셨는데 오늘 SK하이닉스 쓱, 쓱, 쓱 이 포인트로 가지고 왔던 부분들, 이 플랫폼의 영역을 점차 확대해 나가는 SK그룹 그리고 SK 지주사 눈여겨보시라는 점도 항상 체크를 해주셨었고요. 그리고 열려진 스마트 시대, 이제는 계속해서 흘러갈 수밖에 없는 시대인데 이 가운데서 중요해지는 건 바로 보안 관련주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고 또 늘 단골로 등장하는 차량용 반도체와 관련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중장기적 관점에서 계속해서 주목해볼 만한 섹터다라는 부분 LG이노텍, 트루윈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신문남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장 개장 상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